젤스라는 기업은 이제 스타트업인데요. 이제 10년 차 들어가는 기업인데요. 삼성과는 인연이 상당히 깊습니다. 삼성의 목표가 뭐냐면 고객의 어떤 정보를 취득한 다음에 병원에 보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돼야 되거든요. 한국은 그걸 할 수 없어요. 근데 미국은 가능해요. 병이 발생하기 전에 미리 체크를 하는 거거든요. 이 시장이 엄청납니다. 지금 고령화 시대지 않습니까? 하만이라는 기업을 인수할 때도 그때는 엄청나게 적자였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하만이 엄청난 매출을 지금 일으키고 있거든요.
삼성전자가 미국 디지털 헬스케어 기업 젤스를 인수했습니다. 젤스는 어떤 기업이고 인수한 배경은 무엇인가요?
젤스라는 기업은 이제 스타트업인데요. 설립한 건 이제 2016년도 이제 10년 차 들어가는 기업인데요. 이 기업은 뭐냐면은 프로비던스 헬스 시스템이라는 병원 기업이 있어요. 여기에서 스핀오프 한 기업입니다. 상당히 큰 기업인데 이제 스핀오프 해가지고 이제 상당히 성과를 내고 있는 그런 기업인데요. 삼성과는 인연이 상당히 깊습니다. 오래전부터 이제 같이 이제 사업을 같이 해오고 있거든요. 연내로 아마 인수가 마무리되면 아마 본격적으로 이제 삼성에 어떤 기여를 할 걸로 보이는데, 이게 일단 플랫폼 기업입니다. 디지털 헬스케어 플랫폼 기업. 미국에는 보시면 이제 원격 진료가 되지 않습니까? 원격 진료가 한국은 아직 안 되고 있는데, 그래서 원격 진료하는 겁니다. 뭐냐면은 예를 들면 디바이스 있지 않습니까? 삼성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뭐 삼성 스마트폰이 있지 않습니까? 갤럭시가 있고, 그 다음에 갤럭시 링이 있고, 갤럭시 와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고객의 어떤 생체 리듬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뭐 당뇨라든지 혈압이라든지, 그 다음에 수면 패턴이라든지 스트레스, 이런 걸 체크할 수 있는 거거든요. 수시로 체크합니다. 이런 앱이 있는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뭐 솔루션 기업이 있어요. 헬스케어 솔루션 기업, 이런 기업들을 이제 한 70개 정도 갖고 있어요, 이 회사가. 그 다음에 또 병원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이제 대형 병원이 있거든요. 이런 기업들도 한 500개 정도 파트너십을 갖고 있어요. 하기 때문에 이걸 연결시키는 그런 플랫폼입니다. 그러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건데, 삼성이 인수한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삼성 지금 이제 삼성 헬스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삼성의 목표가 뭐냐면 일단은 디바이스가 있지 않습니까? 갤럭시 링, 갤럭시 와치, 그 다음에 갤럭시 스마트폰이 있는데, 이걸 이제 고객의 어떤 정보를 취득한 다음에 그걸 이제 병원에 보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한국은 그걸 할 수 없어요, 기본적으로. 예, 아직까지는 안 돼 있기 때문에. 근데 미국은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게 이 기업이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또 이게 삼성의 목표는 뭐냐면 그 사전 병을 진단하는 거거든요. 고객이 어떤 그 문제가 생기기 전에, 병이 발생하기 전에 미리 체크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삼성이 보시면 지금 삼성 헬스도 있지만 보면 디바이스는 있고 그 다음에 또 플랫폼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병원과 네트워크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기업이 병원이랑 네트워크가 있는 거예요. 500개 이상의 파트너십을 맺고 있으니까 병원과. 그 다음에 또 디지털 헬스케어 앱이라든지 이런 서비스 기업들을 한 70개 정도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 있는 거예요, 그런 인프라가. 근데 그걸 다 일일이 다 뭐 파트너십 맺고 하는 게 시간이 엄청 걸리거든요. 왜냐면 이제 시장은 커지는데 일일이 다 맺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 한 3년 이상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다 인수를 해버리면 바로 그냥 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한국은 아직까지는 못하기 때문에 먼저 이제 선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미국 시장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아마 빠르면 올해, 아마 늦어도 아마 내년 초에는 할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 서비스를 먼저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시장으로 해가지고 다른 시장으로 넓히겠다는 거거든요. 아마 제가 보기에는 한국도 그 서비스를 앞으로 하게 될 겁니다. 그렇게 해야만 돼요. 왜냐면은 병원 가는 거 솔직히 귀찮잖아요. 근데 보시면은 이 앱으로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워치라든지 이런 걸로 어떤 문제 같은 거 미리 검지해가지고 그걸 이제 병원으로 바로 이제 직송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편리한 거죠. 그리고 또 의사들은 바로 어떤 문제를 바로 체크할 수 있는 거예요. 환자의 상태를. 상당히 메리트 있는 거죠. 그리고 또 보시면 이 시장이 엄청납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고령화 시대지 않습니까? 지금 뭐 100세 시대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100세 시대까지 살게 되면 사람들이 병에 많이 걸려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또 병원비를 거의 뭐 노년에 대부분 많이 쓰거든요. 예방 차원에서 엄청나게 필요한 거죠, 서비스가. 그래서 미리 시장을 선점하는 겁니다. 지금 뭐 엔비디아도 마찬가지로 이 시장에 뛰어들었지 않습니까? 얼마 전에. 삼성도 이렇게 뛰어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시장이 엄청나게 커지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 당장은 뭐 매출이 일어나지 않지만 이게 아마 미국 시장으로 해가지고 3년, 5년 후에는 상당히 어느 정도 마켓 쉐어를 가져가지 않을까. 예전에 보시면 삼성이 10년 전에도 하만이라는 기업을 인수할 때도 그때는 엄청나게 적자였어요. 매출도 얼마 안 됐어요. 근데 상당히 비싸게 샀다 뭐 이런 얘기도 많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벌써 한 10년 가까이 되니까 시장이 엄청나게 지금 성숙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하만이 엄청난 매출을 지금 일으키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미래 먹거리를 삼성 입장에서 만들어야 되거든요. 미리 선점하는 거죠, 그런 시장을. 그래서 금방은 아니지만 제가 보기에 3년, 5년, 10년을 보고 이제 투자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미래 투자한다는 게 상당히 좋은 어떤 전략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반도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어느 정도인가요?
표를 보시면요. 예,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뭐 트럼프도 보시면 아직까지 뭐 반도체 관세 매기겠다 이런 얘기는 하지만 아직 뭐 하지 않고 있거든요. 계속 끈들이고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쉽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관세를 매게 되면 일단 기본적으로 미국에 있는 반도체 기업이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손해를 봐요. 왜냐하면은 지금 제조는 다 대만이라든지 뭐 한국 이런 데서 다 하고 있지 않습니까? TSMC가 다 하고 있다고요, 대만에서. 근데 관세 때려버리면은 이게 엄청나게 높아지잖아요. 그러면은 소비자들이 피해를 봐요. 그러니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다른 것도 마찬가지예요. 마이크론이라든지 이런 기업들도 뭐 싱가포르라든지 뭐 해외에 다 공장이 있어요. 해외에 있는 공장에서 수입할 때는 또 관세가 매겨져 버리거든요. 그러면은 엄청나게 비싸져 버려요. 엄청나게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눈치 볼 수밖에 없어요, 트럼프도. 또 메모리 자체도 보면은 한국이 그렇게 미국에 메모리 수출하지 않습니다. 다 이제 대만 이쪽으로 많이 가서 거기서 조립해가지고 들어오거든요. 하기 때문에 지금 뭐 포션이 크지 않기 때문에 타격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심리적인 어떤 허들이 있는 거죠. 진짜 목표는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보시면은 트럼프가 자국의 반도체 기업이나 제조기업들을 끌어들이는 게 목적이에요. 왜냐하면 관세를 때려버리면은 가격이 높아지기 때문에 메이커들이 아무래도 미국에다 공장을 세우려고 할 거 아닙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끌어오는 게 목적입니다, 기본적으로. 그리고 또 기업들을 눈치 볼 수밖에 없어요, 트럼프도. 하기 때문에 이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제가 보기에. 만약에 한다래도 적은 관세를 때리겠죠. 거의 뭐 미미한 그런 수준에. 그래서 그렇게 영향 크지 않겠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소비자들이 부담을 느끼기 때문에 일단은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반발이 일어나고 그다음에 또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뭐 보시면 지금 뭐 얼마 전에도 토마토 수입하면서 엄청나게 지금 10% 이상 올라간다 이런 얘기 나오지 않습니까? 멕시코에서 다 생산하는데 그런 식으로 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서민들이 또 살기 어려워지잖아요. 그러면 불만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하기 때문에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반도체는 특히나 우리 생활에 밀접하게 관련이 되거든요. 모든 생활용품이 다 반도체가 쓰이지 않습니까? 하기 때문에 이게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TSMC의 현재 상황을 말씀해 주신다면요?
이게 보면 계속 마켓 쉐어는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작년부터 계속 올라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올해 1분기, 2분기도 마찬가지로 계속 올라갑니다. 지금 뭐 67%가 넘고 70% 넘었다 이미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뭐 TSMC밖에 없잖아요. 뭐 빅 테크 기업들, 그 다음에 또 엔비디아, 그 다음에 브로드컴, 미디어텍, 퀄컴 이런 기업들이 다 쓸 수밖에 없어요. 삼성 파운드리의 수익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인텔은 지금 뭐 제대로 양산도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선택의 여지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요는 엄청나게 늘어나는데 쓸 수 있는 데는 TSMC밖에 없는 거예요. 하다 보니까 TSMC가 계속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TSMC 자체도 지금 capa가 있지 않습니까? capa는 계속 늘리고 있지만 이게 한계가 어느 정도 있거든요. 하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70% 계속 넘어가기 쉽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에 또 계속 견제를 하고 있어요. 유럽이라든지 미국에서도 견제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쉽지는 않습니다. 70%가 최대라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수요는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인공지능 관련된 수요가 많기 때문에 그런 70% 이상의 어떤 수요는 삼성 파운드리가 일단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인텔은 아직 뭐 말은 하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래서 삼성 파운드리에 엄청난 기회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고객들이 중요한데 고객들도 삼성하고 TSMC 같이 쓰는 걸 가장 베스트로 보고 있습니다. 가격적인 어떤 면, 그 다음에 또 어떤 리스크 헤지한다는 측면에서 하기 때문에 만약에 70% 이상 계속 늘어난다면은 삼성 파운드리를 쓸 수밖에 없어요. 의무 겨자먹기로 쓸 수밖에 없습니다. 70% 정도가 최대다라고 보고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그 이상은 삼성 파운드리가 가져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삼성 파운드리가 메리트가 있잖아요. 가격적인 어떤 메리트가 크기 때문에 30% 정도 싸기 때문에 특히나 뭐 TSMC가 지금 최근에 10% 정도 올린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예전에 애플 같은 경우도 올린다는 얘기 때문에 delay 시킨 거거든요. 가격이 민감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예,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뭐 10% 정도 올린다 그러면은 훨씬 더 삼성에 기회가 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와 삼성전자의 협력이 지속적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나요? 향후 어떤 분야에서의 협력이 기대되나요?
예, 지금 협력하고 있는데요. 뭐냐면은 그 닌텐도 스위치 2라고 있지 않습니까? 콘솔 기기. 이게 지금 최근에 삼성 파운드리가 수주를 했어요. 근데 그 설계를 예전에 TSMC에서 했었거든요. TSMC에서 설계에 맡긴 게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근데 바뀌면서부터 이제 삼성 파운드리로 바꾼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삼성 파운드리가 수주를 한 겁니다. 이게 시장이 상당히 큰데 제가 보기에는 2천만 대 이상 내년 수량이 나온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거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 수량이 늘어납니다. 그 다음에 또 지금 엔비디아 쪽에 지금 삼성이 또 하고 있지 않습니까? HBM3E는 못하고 있지만 그 이전 버전들은 많이 하고 있거든요. 하기 때문에 관계가 깊죠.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앞으로 또 첨단 공정은 아직 안 하고 있는데 2나노 공정 협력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엔비디아가 조만간에 삼성 메모리도 쓸 거지 않습니까? HBM 쓸 거고, 그 다음에 또 지금 GPU도 지금 삼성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2나노 공정도 만약에 2나노 어느 정도 검증이 된다 그러면 분명히 맡길 겁니다. 그래서 가능성이 충분히 있거든요. 그 다음에 SK 하이닉스가 단점이 뭐냐면 패키지를 할 수 없다는 거예요. 3D packaging이라든지 첨단 패키징을 못 해요. 근데 삼성은 할 수 있어요. 3D 기술이 있거든요. chiplet이라든지 그 다음에 Xcube라든지 이런 기술이 있거든요. 스택이 있기 때문에 할 수 있습니다. 또 세인트 기술도 있어요. 아무튼 3D 기술이 이런 기술이 있기 때문에 삼성은 패키지도 할 수 있어요. 예전에 보시면 삼성이 주창한 게 뭐냐면 원스톱 AI 솔루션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그 메모리 반도체 HBM도 공급하면서 그 다음에 또 GPU도 삼성 파운드리에서 제공하면서 패키징도 삼성에서 같이 한다는 거거든요. 이게 원스톱 솔루션이거든요. AI 솔루션 이런 건데 이걸 하게 되면 여러 가지 메리트가 있어요. 왜냐면은 여러 기업이랑 같이 이제 협업하는 것보다 한 기업에 모든 걸 맡기고 하는 게 훨씬 더 간편하잖아요. 의사소통도 훨씬 더 편리하고 그 다음에 또 원스톱으로 하게 되면 기간도 빨라집니다. 한 기업에서 하기 때문에. 또 이 기간이 빨라지면 훨씬 더 빠른 시간에 칩을 제공할 수 있는 거예요. 훨씬 더 메리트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한 군데에서 하면 가격을 더 싸게 할 수 있어요. 또 협상력이 좋아집니다. 하기 때문에 훨씬 더 메리트가 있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문제 해결 가능성도 훨씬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여러 군데서 맡기다 보면 문제가 발생하면 서로 떠넘기기 해버리거든요. 아, 니네 잘못이다. 저기서 잘못했다. 이렇게 떠넘기거든요. 근데 이제 삼성 같은 경우에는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다 하기 때문에 이런 거 이제 한 번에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훨씬 더 문제 해결력이 있는 거죠. 여러 가지 메리트가 있습니다. 한 번에 다 하게 되면. 하기 때문에 이런 메리트를 세울 겁니다. 앞으로. 하게 되면 그 엔비디아 입장에서도 훨씬 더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삼성을 앞으로 당장은 아니지만 아마 1년, 2년, 3년 가게 되면 그렇게 분명히 쓸 가능성이 큽니다. 제가 보기에. 분명히 그렇게 갈 겁니다. 나중에는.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협력 가능성은 크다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투자자분들이 주목해서 봐야 할 AI 반도체 기업들은 어디가 있을까요?
일단은 이제 말씀 주신 대로 AI가 중요합니다. 일단 관련된 기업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가장 먼저 봐야 되는 게 엔비디아입니다. 지금 주가 계속 오르지 않습니까? 예전에 뭐 이제 더 이상 안 오른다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는데 제가 예전부터 사란 얘기는 했었는데 지금 뭐 상당히 높지 않습니까? 그래도 아직도 몇 년간은 계속 쓸 겁니다. 엔비디아를 쓸 수밖에 없어요. 특히나 이 학습 쪽에서는 계속 쓸 수밖에 없어요. 이쪽 시장이 크기 때문에 생태계가 깨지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CUDA라는 생태계가 공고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엔비디아가 장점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은 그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 말고도 여러 가지 칩, 소프트웨어, 서비스, 그 다음에 또 이게 뭐냐면 이제 GPU끼리 이제 연결하는 거거든요. NVLink라든지 그 다음에 또 서버끼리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게 InfiniBand라고 하는데 이런 것도 다 엔비디아가 공급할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서버 자체도 엔비디아가 공급하지 않습니까? 이런 모든 서비스를 공급할 수 있는 데가 엔비디아밖에 없어요. 그게 아마 2년, 3년 동안 아마 계속 갈 겁니다. 3년 후에는 아마 그 초로 쪽에서 NPU가 많이 쓸 겁니다. 그러면은 약간 이제 잠식하겠죠. 다른 기업에서.
예를 들면 뭐 브로드컴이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할 겁니다. 2년 동안 최소한 엔비디아가 계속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해야만 됩니다, 기업들은. 예, 그래서 계속 갈 거기 때문에 앞으로 올라갈 가능성도 계속 있다라고 이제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추론 쪽에 말씀드렸는데 이 추론 쪽에도 기회가 있습니다. ASIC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NPU가 많이 쓰게 될 텐데요. 이런 게 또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브로드컴이 이제 ASIC 칩을 잘 만들거든요. 이런 기업들이 앞으로 아마 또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 이제 인공지능 계속 시장이 커지기 때문에 이쪽 추론 쪽에도 ASIC 칩이 많이 사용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브로드컴이 많이 수혜를 볼 수 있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AMD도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엔비디아가 거의 80%, 90% 정도 하고 있지만 나머지는 또 AMD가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AMD가 적극적으로 지금 새로운 칩을 내놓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소프트웨어라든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풀 스택으로 제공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고 칩 자체는 엔비디아가 AMD 칩보다 떨어진다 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그 다음에 또 가격 자체가 AMD가 더 쌉니다. 한 20% 정도 싸거든요. 하기 때문에 아마 조금씩은 아마 가져갈 겁니다, AMD가. 또 왜냐하면 워낙 수요가 많기 때문에 탈 엔비디아 그런 입장에서는 또 AMD를 써야 되기 때문에 또 많은 기업들이 또 특히나 이제 빅테크 기업들은 또 AMD를 쓰고 있어요. 하기 때문에 엔비디아, 그 다음에 또 AMD, 그 다음에 또 브로드컴 이런 기업들 눈여겨 볼 필요가 있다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에서 기대해 볼 만한 반도체 정책은 무엇이 있나요?
예, 여러 가지 공약을 발표했는데요. 제가 한번 표를 한번 보시면 여러 가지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 전반적으로 다 해당이 되는 것 같아요. 예, 특히나 보면 인공지능 이쪽에 이제 많은 투자를 할 걸로 보여집니다. 최근에 보면 여러 가지 이쪽에 많이 이제 신경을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인공지능 반도체 이쪽에도 많이 투자를 할 걸로 보여집니다. 패키징 이쪽에도 많이 투자할 걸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또 최근에 또 발표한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이제 제조업체 대상으로 하는 건데 제조 생산 세공제 이겁니다. 생산하게 되면 10% 세공제 해주겠다 이런 거예요. 이게 상당히 크거든요. 삼성이나 SK하이닉스는 제조업이지 않습니까? 그럼 세제 혜택을 받게 되면 이게 연간 뭐 4조 원이 넘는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혜택이. 엄청난 거죠. 4조 원 연간. 이런 혜택을 받게 되면 아무래도 도움이 되겠죠. 삼성이나 마찬가지로 또 많은 또 소부장 기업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데가 다 제조 기업들이에요. 이런 기업들도 10% 정도 세공제 해준다는 엄청나게 혜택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뭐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중점 두고 있는 게 반도체하고 그다음에 또 AI 시장이거든요. 이쪽에 아마 많은 투자를 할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예전보다는 훨씬 더 조건이 좋아지고 있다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삼성을 이제 오랫동안 저도 이제 <laughs> 말씀드렸는데요. 일단은 저도 투자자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단기간으로 보시지 마시고요. 장기간으로 좀 보시라 항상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은 하반기부터 좋아지는 그러한 상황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좀만 더 기다리시면 제가 보기에는 계속 어느 정도 올라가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인공지능 시대이기 때문에 삼성이 그동안 인공지능에 대한 어떤 수혜를 전혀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주가도 오르지 않았던 거거든요. 근데 앞으로는 지금 이제 저점을 이제 바닥을 다지고 올라갈 일만 남았기 때문에 시장이 좋아지는 상황에서는 상당히 삼성한테 기회가 되지 않을까 보고 있기 때문에 좀만 더 기다리시고, 그다음에 또 내년이 아마 본격적인 어떤 시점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나 이제 파운드리하고 그다음에 또 HBM 이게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좀만 더 참고 아마 기다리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